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은 아두이노 라인 트레이서를 완성시키는 시간입니다. 회로와 코딩을 완료시켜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 센서 자동차에 여기 센서가 하얀 종이를 본다. 즉 검정 라인을 어, 터치하지 않고 하얀 라인을 보면 자동차는 직진합니다. 그리고 센서 두 개가 좌측에 있는 센서와 우측에 있는 센서가 검정 라인을 보면 정지하도록 코딩을 할 것입니다. 주행 중에 왼쪽 센서가 검정 라인을 detect 했다고 하면 차체를 왼쪽 방향으로 회전시켜야 됩니다. 그렇게 회전시키려면 왼쪽에 있는 바퀴는 위에서 밑에 방향으로 회전을 시키고 오른쪽에 있는 바퀴는 밑에서 위쪽으로 회전을 시켜야 차체를 빨리 중앙으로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그 반대의 경우로 오른쪽 센서가 검정 라인을 detect 했을 때는 오른쪽 바퀴는 위에서 밑으로 가는 방향으로 해주고, 즉 후진 방향입니다. 왼쪽 바퀴는 전진 방향으로 해줘야 차체가 우회전을 하게 됩니다. 이 개념만 알면 코딩을 쉽게 작성할 수가 있습니다. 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코딩이 육십 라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빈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가독성을 위해서 이렇게 빈 공간을 만들어 놓는데 컴팩트하게 만들면 오십 라인 정도로 코딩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제 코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 번 라인에서부터 십이 번 라인까지는 앞에서 사용했던 내용을 그대로 썼습니다. 왼쪽에 위치한 센서는 십일 번, 오른쪽에 위치한 센서는 십이 번으로 했습니다. 어, 왼쪽 모터는 A 모터고 오른쪽 모터는 B 모터로 했습니다. 센서는 아두이노 입장에서 보면은 인풋이기 때문에 센서 R, 센서 L을 인풋으로 해줬고요. 나머지는 다 출력으로 해주었습니다. 메인 액션이 일어나는 루프입니다.
void control이라는 함수를 써서 컨트롤을 하는데 이 컨트롤에 있는 파라미터는 왼쪽 스피드, 즉 왼쪽 모터의 스피드, 오른쪽 모터의 스피드, 그 다음에 모터의 방향을 결정하는 에이원과 에이투, 그 다음에 B 모터 방향을 결정하는 비원 에이치엘과 비투 에이치엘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라인 삼십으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digital read sensor L을 했습니다. 왼쪽 센서를 읽어서 그게 일인지, 즉 검정 라인을 읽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느낌표는 not입니다. 검정 라인이 아니면 그러면 흰 종이를 읽었겠죠. 물론 흰 종이가 아니라도 되는 거 여러분 어, 제가 만든 동영상에서 보셨죠. 여기 오른쪽에 다시 여기 보면 센서 R, 오른쪽에 있는 센서가 검정 라인을 읽지 않았다. 그러면 왼쪽 오른쪽이 둘 다 흰 종이를 읽었을 때는 참이 됩니다. 여기서 참이면 이어지는 중괄호에 있는 작업을 하는데 그 작업 명령이 어떻게 되냐면 컨트롤 왼쪽 모터 속도 백칠십, 오른쪽 모터 속도 백칠십, 왼쪽 모터 전진, 오른쪽 모터 전진. 그렇게 해서 이 차체는 백칠십의 속도로 전진하도록 했습니다. 만약 센서가 왼쪽도 하얀색을 읽고 있고 오른쪽도 하얀색을 읽고 있는 경우가 아니면 여기 삼십육 번에서 여기에서는 왼쪽 센서가 검정 라인을 읽었습니다. 오른쪽 라인은 흰색 라인을 읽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차체를 왼쪽으로 돌려야 되겠죠. 그때 어, 왼쪽 모터를 조금 빠르게 했습니다. 오른쪽 모터보다 조금이라도 빨리 돌려고. 그래서 왼쪽 모터는 후진, 오른쪽 모터는 전진을 시켰습니다. 만약에 이 상황이 아니고 오른쪽 센서가 검정 라인을 읽었을 때는 바로 여기하고 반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때 속도를 또 조금 바꿨습니다. 여기서 이 속도는 어, 여러분들이 증가시켜도 됩니다. 어, 저도 그냥 테스트용으로 지금 한 거고 조금 더 발, 빨리 회전시키려면 이 속도를 이백오십오 근처, 근처로 넣으면 되는데 제가 사용한 바퀴가 미끄러워서 너무 속도를 빠르게 하면 어, 커브를 돌다가 밖에 나가기 때문에 이 속도는 여러분들이 어, 적은 속도로 시작을 해서 차츰차츰 올리면서 라인 트레이서의 속도를 가속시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는 왼쪽 모터는 전진, 오른쪽 모터는 후진입니다. 만약에 왼쪽 센서도 검정을 읽고 오른쪽 센서도 검정을 읽으면 모터를 스톱시키라고 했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고 구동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 영상은 초음파 센서를 활용한 자율주행 자동차입니다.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